반갑습니다. 메모장 만들기 13번째 시간 구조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체란 무엇인가? 이제 구조체도 원래는 어셈블리어에 없는 녀석이고 사람들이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구조체가 무엇이냐면 이제 하나의 주제로 묶인 자료형 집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조체를 사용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게임 캐릭터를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게임 캐릭터, 이제 attacker인데, 이제 attacker는 뭐가 필요하냐? 제가 미리 써놓긴 했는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무튼 일단 간단하게 무엇을 했냐면, 이제 공격자가 어떻게 있어야 된다? 이제 이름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HP, 체력, 그 다음에 공격력, 이제 방어력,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위치에 있는 위치를 정하는 이렇게 다섯 가지를 한번 정해봤는데요. 이렇게 구조체를 어떻게 쓰냐 하면, 뭐 쓰냐고 물으셨을 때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요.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타입, 뭔 타입이냐? attacker 타입인데, 이제 attacker를 어떻게 쓰냐? struct다. 이건 struct라는 것이고, 아까랑 비슷한 게 뭐냐면 var, num, 1, int 이런 식으로 쓰는 거랑 굉장히 유사하지만, 얘는 이제 int라는 어떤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int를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객체지향 얘기인데 넘어가시고, 일단은 아무튼 attacker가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구조체가 없다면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 한번 해보도록 하면, 이제 먼저 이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var num 1 name 1 string 뭐 해볼까요? 공격 var 이제 뭐가 있었죠? 그 다음에 HP죠. HP1 int는 100으로 산정하고, 그 다음에 var 공격력이죠. 10 정도 해주고, 방어력인데 방어력 5 정도 해주고, 그 다음에 location인데 X축이 1이잖아요. 그래서 X축도 int로 해주면 이제 0,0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고, y1 int는 0이죠. 근데 이제 attacker 1, 이름이 attacker 1으로 했는데, 이제 attacker 2를 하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attacker 2를 하려면 이제 한번 보시면, 이제 아까와 보시면 어떤가요? 아까 이제 attacker가 1, 2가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laughs> 하는 거랑 뭐가 더 예뻐 보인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구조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왜 구조체를 쓰냐면 이렇게 다 객체를 이제 많이 할당해 많이 만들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런 공격자, 게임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가 롤 같은 경우에 minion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minion들이 숫자가 여러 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메모리에 넣어놔야 돼요. 왜냐면 걔네들도 그냥 게임은 그냥 데이터 덩어리예요. 그냥 그걸 데이터 덩어리 만지고 노는 걸 <laughs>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 넣어야 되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다 minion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이렇게 다 해줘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를 느끼실 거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뭘 사용하냐? 구조체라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죠. 구조체인데 이제 구조체 안에 이렇게 구조체를 넣어줄 수 있어요. 구조체 안에 구조체 가능하고요. 공격자의 발생하는 위치를 정해주는 거예요. 10,10에서 location을 정하고 얘가 이제 출현한다 라는 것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attacker 1, attacker 2를 해봤는데 이제 attacker라는 이제 구조체 이런 식으로 아까 비슷하죠? 아까 5였는데 아무튼 8로 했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을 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얘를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면요. 얘를 그냥 복사를 때려오도록 할게요. 네, get attack은 없는 거니까 이거는 좀 이따가 배워보도록 하고요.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면 뭐냐면 attacker 1에 이제 HP를 갖고 오세요. attacker 2에 HP를 갖고 오세요 하면 이제 1000이 나오겠죠? R 1000이를 100이 나오죠? 100, 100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 이런 거 만약에 이제 location이죠? Location에 얘는 X축 좌표를 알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점을 찍으면 이제 그 밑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올 수 있죠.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면 이제 10이랑 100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죠. 예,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조체를 사용하는데요. 근데 이제 Go 언어가 이렇게만 쓰면은 그냥 객체 지향이 없는 거라고 <laughs> 보실 수 있는데, 근데 요즘 언어는 기본이 뭐냐면 객체 지향을 탑재하고 나온단 말이에요. 객체 지향에서 배우는 것들이 있죠. 생성자, 소멸자, 그리고 이제 답답하신 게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함수도 얘가 갖고 있는 함수도 이렇게 붙여 넣고 싶다, 이렇게 이것을 get attack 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뭐냐면 공격자가 있잖아요. 얘 attacker가 얘 attacker 2나 캐릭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애들을 이제 공격하는 함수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 건데, 먼저 얘를 밖으로 뺍시다. 이제 뭘 만들 거냐, func get attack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렇게만 쓰면 그냥 함수지만 이제 얘가 갖고 있는 함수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만드냐면은 여기에 func와 그 function의 function이 예약어와 이 이름 사이에 이제 이걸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뭐 attacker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값형으로 값을 받아오는 거고, 근데 값을 받아오면은 이제 문제가 뭐냐면 복사를 때리는 거기 때문에 안에서 변경을 하더라도 그걸 다시 반환을 해줘야 되는 그런 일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이제 attacker에 이제 별을 붙여주면 뭡니까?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포인터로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주소를 받아온다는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되겠죠. 이제 attacker는 뭘 받아오냐? 입력을 뭘 받아오냐면 이제 attacker 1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attacker 1이 attacker 2를 공격을 하려면 attacker 2를 데리고 와야 되겠죠? 그럼 어떻게 데리고 옵니까? attacker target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입력에 넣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얘도 별로 받아오고 뭐 반환 값은 없고요. 타겟에 우리가 공격을 하는 거 있죠? 타겟에 HP를 깎는 거죠. 어떻게 깎아요? attacker의 공격을 해주면 깎여 나오겠죠. 그리고 뭐 로그도, 공격 로그도 찍어준다면 attacker의 이름을 먼저 attacker가 attack 누구를 어떻게 해요? 타겟을 어떻게 하죠? 타겟의 이름이 뭐죠? 이름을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일단 attacker 1이 attacker 2를 공격을 하는 걸 보면 attacker 1에 함수가 나오는 거 보시죠? get attacker 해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되냐? 별 attacker 2를 이렇게 하시면, 그러니까 정리를 해드리면 구조체 아래에 이제 함수를 놔둘 수 있어요. 사실 어떻게 놔두냐? 여기에 이런 걸 추가를 하는데 뭐 이거를 별을 찍냐 안 찍냐의 차이는 이제 값형으로 받아올 것이냐, 값으로 받아올 복사를 할 것이냐, 스택에 복사를 할 것이냐, 아니면 스택에 복사를 하지 않고 그냥 주소를 받아올 것인가 를 정해준 다음에 뭐 저는 주소를 받아올 거고요. 왜냐하면 내부의 값을 변환하는 거기 때문에 내부의 값을 변환하고 그걸 또 값으로 받아오면 반환을 해줘야 되는데 그 과정과 그리고 메모리를 낭비를 해야 돼요. 왜? 지금 엄청 커요, 얘네. 얘네 뭐 어느 정도 하나, 둘, 셋, 넷, 넷 또 아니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잖아요. 그러면 8, 5, 40바이트인데 40바이트가 없는 뭐 프로그래밍 관점에서는 엄청 크죠. 뭐 int 우리 8바이트 갖고 놀았는데 뭐 string은 또 뭐죠? 얘에 따라 정해지는 거라서 좀 변동이 있고요. 이게 엄청 큰 데이터이기 때문에 저는 참조를 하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이거를 사용해주는 방법은 attacker 1이 공격을 한 것이다. Attack 하면은 getAttack이라는 이름도 사실 어색하네요. 아무튼간 이렇게 해서 얘를 공격해서 얘의 값을 변환해서 하는 것이고, 진짜 그런지를 한번 print ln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진짜 attacker 1이 attack했죠? attack 2를. 그래서 10이 깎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에 방어력도 넣긴 해야 되는데 그거 좀 못 넣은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무튼간 공격을 성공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다 확률을 추가해서 방어 확률 이런 것도 해도 되겠죠. 함수를 달아보는 거를 한번 보고요. 배워봤고요. 약간 지금부터 약간 객체지향 느낌이 나죠. 객체지향을 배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 언어, C++ 언어, C 언어 말고요. C++이나 자바, 또 뭐 있죠? C#, 파이썬도 요즘 객체지향으로 쓴다고 하죠. 아무튼 다양한 언어들을 사용했을 때 이제 거기에 클래스 안에 함수를 넣어놓곤 하잖아요. 이렇게 변수를 넣어놓기도 하지만, 근데 이제 Go에서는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놓았다는 것이고, 객체지향에서 소멸자와 이제 생성자를 배웠는데, Go에서는 소멸자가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없어요. 소멸자가 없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어떻게 사용을 해주냐면, 소멸자가 없다라기보다도 이게 결국에 하나가 스택 프레임에, 스택에 잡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스택 그 범위, 이 메인 함수의 scope, 그리고 범위를 나가게 되면은 이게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값이 돼버리기 때문에 소멸자가 없어도 되긴 됩니다. 왜? 스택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아니면 동적 할당을 해가지고 동적 할당을 하면 그냥 되죠. 그리고 소멸하는 것은 이게 더 이상 사용이 되지 않으면 그냥 garbage collector에서 잘라내버리기 때문에 소멸자가 없다고 보기 필요가 없는 거죠. 소멸자가 필요가 없고요. 억지로 그게 삭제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설계를 해야겠죠. 아무튼. 근데 이제 다음은 생성자는 이제 저희가 구현을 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생성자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할 건데, 근데 이 생성자를 왜 쓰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생성자를 왜 쓰냐면요, 현재와 같이 이 정령 보기 좋으십니까? 라고 묻고 싶은데, 이거 일일이 하나하나 다 넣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롤에서 뭐 minion 나오잖아요. 그런 것들은 자동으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뭐 일정한 뭐 시간, 뭐 저도 롤을 안 해서 잘 모르겠지만 뭐 minion 나오는 건 봤거든요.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나오잖아요. 뭐 정규적인 시간대로 뭐 그렇게 해가지고 나오는데, 만약에 그거를 일일이 이제 매 시간마다 나오게 함수로 만들려면 얘가 자동으로 이제 구조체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튼 그래서 이제 생성자라는 게 미리 이제 자동화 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넣기보다 그냥 자동으로 생성이 되게 만들어주는 걸 생성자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거 구조체 아래에 놔두는 함수는 아니고요. 뭐 특히 뭐 클래스나 이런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은 이거를 만약에 달아주게 되면은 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얘는 우리는 이걸 만들려고 하는데 얘가 있으면 어떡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고 new를 사용합니다. 뭐 일반적으로 뭘 받아볼까요? 뭐 HP는 저희가 고정으로 놔둘 거고요. 이거는 위치도 고정으로 잡아둘 거고요. 얘로 그러니까 이름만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name string으로 받아보면 이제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서 뭐 이건 똑같아요. 이제 attacker의 attacker dot name is 뭐냐면 name이겠죠. name, 얘를 받아온 name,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제 return을 해줘야 돼요. 이제 return은 뭐냐, attacker를 return을 해줘요. 뭐 값을 이렇게 변환을 해주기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이걸 사용을 하는 방법은 new attacker, 뭐 이제 이름은 어떻게 해줄 거다, 이렇게 하면 생성이 되고, 다음에 뭐 하면 훨씬 깔끔해지고 실제 실행도 되는지 보면, 네, 실제 실행도 아까랑 똑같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죠. 생성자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하나 의문이 드시는 게 있을 <clears throat> 것 같아요. 뭐 이제 이런 상황을 C 언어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댕글링 포인터라고 하거든요. 댕글링이 뭐냐면 이제 댕댕 달려있다라고 하는 포인터인데, 얘가 달려있는 포인터가 되는 거예요. 의문이 드시죠? 이거를 이해를 하시려면 이제 스택을 이해를 하셔야 되죠. 왜냐면 이제 함수를 나가게 된다면 여기 사용됐던 변수들이 다 뭐죠? 사용이 불가능하게 되잖아요. 스택에서 나가지게 되니까. 그걸 이제 이해가 안 되시면 5장 가셔서 이제는 이해가 되실 건데, 거기 이제 뭐 동영상을 보시기보다 거기 이제 글이 있거든요. 그 밑에 이제 글에서 그 밑에 뭐 변수와 scope에 대한 설명이 이제 완벽하게 이해가 되실 건데, 더 왜냐면 포인터도 배우셨고 뭐 다양한 것을 하셨으니까. 아무튼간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게, 얘가 사용을 할 수 없는데 얘를 반환을 시켜버리면 물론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값을 반환하지만 뭐 이제 지금 이렇게 주소를 반환을 해버리면 뭐 이렇게 해도 되겠죠. 뭐 이렇게 주소를 반환하게 돼버리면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얘는 없는 애를 주소를 가리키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거 아니에요. 뭐 인형이 없어졌어요. 뭐 인형이 없어졌는데 누구한테 그 인형을 갖다 줘 하면은 이게 <laughs> 말이 됩니까? 없는 인형을 가져다 달라는 게 말이 됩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뭐 특히나 그렇죠. 지금 현재 상황이. 그런데 이제 Go에서는 이제 이런 댕글링 포인터를 할 수 있게 해줘요. 왜냐면 이제 얘가 이런 사용자가 이렇게 실수를 하는 거죠. 뭐 왜냐면은 뭐 C 언어에선 실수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사용하면 절대 안 되는데 Go 언어에서는 이걸 이제 어떻게 해주냐, 이런 거를 간파를 하고 사용자가 이렇게 사용하는 에러, 자주 하는 에러니까 이런 걸 보고 동적 할당을 해줍니다. 뭐 사실 뭐 이것도 저희도 이거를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뭐 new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별 하나하나씩 송송, 그러니까 이렇게 동적 할당으로 이게 구조체가 안 되나 보네요. 이건 나중에 좀 알아보도록 하는데, 아무튼 제가 Effective Go 문서에서 본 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제 Go에서는 이걸 이제 동적 할당을 지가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댕글링 포인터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해보면 이제 구조체는 뭐다? 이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거기에 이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이고, 구조체는 객체지향에 가까운데, 왜냐면 이렇게 함수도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생성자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도 댕글링 포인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라는 게 이제 구조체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이렇게 사실 이제 제가 다른 언어로도 충분히 구현할 수 있잖아요. 뭐 메모장을 뭐 특히나 서버 같은 경우에는 자바공화국, 한국에서는 자바공화국이기 때문에 이제 자바로도 만들 수 있고 자바로 배우면 훨씬 더 좋긴 하지만, 이게 자바의 문제점이 뭐냐면 자바나 C샵이나 뭐 이제 문제가 살짝 뭐냐면 외워야 될 게 많아요. 왜 외워야 될 게 많냐면 이런 그 언어에서는 포인터를 물론 사용이 그 C샵에서는 사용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뭐 특히나 unsafe라는 걸 사용해가지고. 근데 그 두 언어는 기본 디폴트가 뭐냐면 포인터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 주소에 접근하고 뭐 이런 게 절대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방식들, 뭐 현재와 같이 뭐 이렇게 주소를 가져다 준다던가 뭐 이런 식, 뭐 반환을 주소로 하네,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뭐 하나의 먼저 키워드로 돼가지고 다 외워야 돼요. 쌍글이 막 귀찮게, 막 귀찮게 하기보다 엄청 어렵게. 뭐 상속 같은 경우도 뭐 이런 것도 그냥 왜 그런지는 설명 안 해줘요. 근데 우리는 구조체나 이런 포인터를 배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왜 그런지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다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C 언어로는 너무 뭐지 C 언어로는 서버 만들기가 너무 골치 아파져가지고 Go 언어를 하는 건데, Go 언어가 좀 뭐 서버에 거의 최적화된 언어이기 때문에 구글에서도 뭐 서버용으로 서버를 운영하기 위해 사용하는 언어기도 하고, 편리 그래서 뭐 포인터도 배우고 이런 뭐 최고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성능상의 뭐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처음 배우기에는 맛보기엔 너무 좋은 언어라고 생각해서 시작했다는 것을 뭐 다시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구조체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구조체로 한번 뭐 다양한 것들, 선풍기의 기능을 한번 만들어 보시거나, 뭐 아니면 뭐 휴대폰, 뭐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물체들을 한번 구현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강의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